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 더위가 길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알아두면 좋은 여름철 생활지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불쾌지수는 기온과 습도의 상관관계로 구한 체감온도를 수치로 표현한 것입니다. 보통 불쾌지수 70 이하에서 쾌적함을 느끼고 일반적으로 80 이상이면 절반 이상의 사람이 불쾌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더위 체감지수는 불쾌지수에서 고려하는 기온과 습도뿐만 아니라 일사량의 영향까지 고려한 수치인데요. 일반인이나 어린이, 실외 작업장 등 대상이나 환경에 따라 세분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식중독 지수는 여름철 식중독 예방과 국민의 위생을 위해서 식품의약품안전청에서 개발한 수치적인 개념인데요. 온도와 미생물 간의 관계를 고려해서 식중독 발생 가능성을 백분율로 나타낸 수치입니다. 날이 더우면 이런 수치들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